대장동 사건을 중심 테마로 삼은 소설 꺼져라 개츠비. 정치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불법적으로 부동산 개발을 인가하고 허가해주는 야합을 만천하에 폭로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김만배, 김건희, 박영수의 이미지까지 등장하는 꺼져라 개츠비. 여러분의 성원으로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영화사 한 곳에서 영화화를 검토 중입니다. 가열찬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꺼져라 개츠비. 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 꼭 유튜브에서 예습영상 8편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5분 전후의 예습영상 8편만 시청하시면 누구나 1시간 이내 최고의 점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카드는 부록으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1997년 7월 26일 벨기에의 오스텐테라는 곳에서 에어쇼가 있었습니다. 곡예 비행 중이던 로얄 요르단 팔콘스라는 비행기가 오후 4시 58분경에 추락을 해서 적십자사 텐트에 추락을 해서 10명이 죽고 40명 이상이 부상을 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사망한 디르크 폰테인이라는 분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분의 경우는 향년 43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53년생인데 97년 7월에 발생했으니까 43세가 되겠습니다. 이분의 명식은 계사, 경신, 계묘, 계해입니다. 생일이 정확하게 53년 8월 20일 밤 9시 30분입니다. 해시입니다. 계사, 경신, 계묘, 계해. 자, 이 사주 보면 뭐가 안 보이십니까? 아, 금수가 많다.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목이 하나, 금이 둘. 아, 수가 넷입니다. 금이 둘, 화가 하나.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봐야 되는 거는 사신합인데 합수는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경신이 간여지동 아래 위에 뿌리를 서로 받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수의 경향이 많다. 또한 차가운 임수를 품고 있는 신금이 있고 위에 천간에서는 계수가 있으니 바로 이 사화는 사신합수가 돼서 수가 된 것이 아니라 계두의 모습으로 무력해졌다는 것입니다. 이게 없어졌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사신합수가 안 되었지만 위에서 물이 내리 쏟고 옆에 큰 저수지가 있으니 사신합수가 되지는 않았지만 사화 자체는 무력해지고 없는 것과 다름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사주는 정재인 사화가 연지에 있어서 일반격이라고 우리가 봤지만 일반격이 사실은 아니란 것입니다. 바로 강왕격의 종왕격이 됩니다. 일간 해수, 계수, 죄송합니다. 일반 계수, 계수, 해수. 식신묘가 있지만 식신은 강왕격 중에서 종왕격, 종강격으로 개념 설정하는데 큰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바로 종왕격, 종강격이 되면 제일 두려운 것이 관재입니다. 이분은 43대운의 을묘년에 돌아가셨습니다. 53년생이 97년에 돌아가셨으니까, 예, 97년 돌아가셨으니까 만 43세 을묘대운이 오면서 돌아가셨습니다. 이 을묘대운, 을운이 아니면 지인대운인데 바로 이게 관입니다.
게다가 돌아가신 해가 정축년, 정미월, 정정이 모두 다 재성입니다. 게다가 정계충까지 해버립니다. 정계충까지 해버리는 강력한 재성인 정화가 들어오니 얽김에 본인이 왜 죽었는지도 모르고 인생을 떠나버린 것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면 모든 것이 풀려갑니다. 사화가 있으니 재성이 있으니까 일반격이라고 해석하려고 하면 인수격인데 왜 그러냐 이렇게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격을, 사실상 격이 특별격이 되어버리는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제대로 사주를 감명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